바로 앞인데 요 바로 위인데.
어, 잠깐만. 깜짝. 바로 위에 언덕에 있었어. 확인했어.
저 나무, 나무 근처에 있나 보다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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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 지금.
내가 왼쪽으로 돌게. 애답 있다.
이제이.
아, 나 커티 발소리. 오케이.
아무도 안 죽었어 지금.
나 셋 하나 던질게.
오케이.
한 명 죽었어.
내가 푸시 좀. 넘어.
보이는 족족 쏴.
오케이.
앞에 있다.
더 오른쪽.
왼쪽, 왼쪽.
뒤에 있다.
왼쪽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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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죽었어. 아, 뭐야, 킬 들어오길래.
죽었어 죽었어.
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 에스엠지.
어디야?
거기 있어, 거기 커티 앞에.
커트, 커트, 커트가.
바로 사망 바로 사망 뒤 다 사망.
라스트 둘.
수류탄 한비다 수류탄.
나,
아, 나 킬 들어오길래 진짜 죽은 줄 알았네, 씨.
칠십오 방이야, 칠십오 방.
나 셋 하나 던질게, 하나만.
푸시해 푸시해. 이 뒤에.
쟤 연막 던지라, 이제 연막이야. 커티 내가 셋 하나 던졌어, 조심. 터졌다.
하나 길리. 나이스, 길리 기절.
오케이.
나이스.
하.
야.